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한화오션을 보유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9시 3분 지나가고 있고요. 일요일인데 좀 늦은 시각에 영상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여러분들 가장 궁금했던 거를 모아봤더니 딱 한 가지의 결론이 나왔어요. 그게 뭐냐면 왜 실적 잘 나왔는데 산업은행에서는 블록딜을 했고 현재 여기까지 주가가 조정받아서 치고 나가지 못하는 것인가? 그럼 치고 나갈 시기는 언제인가? 이게 가장 질문사항들이 많았는데 우리가 이제 HD 현대중공업이라는 종목을 보고요. 삼성중공업이라는 종목을 보고요. 현대미포라는 종목을 보고요. HD 현대 조선해양. 자, 그러면 조선조 쪽 관련된 부분과 방산된 관련된 부분이죠. 방산 관련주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자, 요것도 같이 보게 되면 이거 뭐가 문제 없는데 계열사 이제 지주사 밸류업 정책의 수혜주죠. 신고가 뽑고 있는데 아니 이거 왜 못 오르는 겁니까? 아직도 이런 이야기 하시면 안 되겠죠. 자, 아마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오르지 못한 이유. 자, 이게 해소가 돼야 됩니다. 자, 제 생각에는 내일이죠. 내일 분명히 반등을 줄 거예요. 근데 그 반등폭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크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을 보유하신 분들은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어떠한 부분을 반드시 들으시고 기회비용을 축소할 수 있어야 될 겁니다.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지금 한화오션은 나쁜 게 없어요. 나쁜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못 올라요. 이게 정말 아쉬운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떤 부분 때문에 주가가 못 올랐는가? 아마 미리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산업은행의 블록딜 81,650원의 이 부분, 그죠? 이 블록딜에 대한 부분이 1차로 끝나는 게 아니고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는 거, 분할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게 시장의 경계감이고요. 두 번째는 어떤 걸까요? 바로 수출입은행. 수출입은행이 과거에 있었던 부분에서 이런 부분이 있었어요. 영구전환사채. 영구전환사채는 2045년까지는 미룰 수 있는 조건이에요. 당장 전환해서 주식으로 팔겠다고 하지도 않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죠? 이자로 받아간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러면 그게 무엇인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네이버로 들어가서 요걸 한번 보게 되면 한화오션, 오션 수출입은행 이자 한번 해볼게요. 야, 아마 뜰 거예요. 여기 나왔죠. 자, 영구채 미지급이자 1,400억 출자 전환했다. 이게 뭐냐면 잘 보세요. 지금 2조 3천억 원 내치의 그 영구전환사채를 보유하고 있는데 결국은 뭐냐면 지금 당장 서두를 필요는 없지만 이자로 받아간 물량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시장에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시장에서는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사실 제가 미리부터 이 옆으로 길 것이다라고 했던 이유는 다른 조선주들은 이런 논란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주가의 상승을 요구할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께 했던 말은 HMM이라는 종목을 말씀드렸어요. 산업은행에서 지분을 들고 있는데 어차피 수요조사에서 얘를 사겠다는 놈들이 없다. 그죠? 결국은 주식으로 전환하지 아니한다고 한다면 배임행위의 죄를 물려버리는 게 바로 컨버터블 본드 전환사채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 항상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실 것 같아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한화오션은 조선 사이클, 방산 사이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다. 그죠? 첫 번째, 좋아요. 근데 왜 못 오른다 했어요? 물량에 대한 부담. 산업은행의 추가적인 블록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시장의 의견. 두 번째는요, 수출입은행에서 과거에 영구전환사채의 이자 형식으로 받아갔던 이 물량들이 이자 형식으로 받아갔던 것들이 시장에 나올 수 있다. 그럼 요거를 갚기 위해서 필요한 절차는 뭐가 있을까? 산업은행의 두 번째 블록들을 막을 수 있는 수단은 뭐가 있을까? 증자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 두 가지가 시장에서는 지금 논의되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얘는 어차피 상승을 주더라도 딱 때려 맞을 수 있는데 공격적으로 배팅할 필요가 있겠냐라는 시장의 의견들이 반영됐다는 거죠. 자, 좀 안 좋은 이야기에서 <laughs> 싫어하실 것 같은데, 그러면 한화오션에 대한 부분을 우리 따를 때 뭘 봐야 될까? 이제 우리는 한화오션이 보유한 쇄빙선이라는 부분, 즉 이 쇄빙선이 왜 중요한 부분이냐? 지금 알래스카 프로젝트, 자, 이거 한번 또 네이버로 들어가 보시죠, 같이. 자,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알래스카 프로젝트. 자, 그냥 라이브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어요. 여기 나와있죠? 알래스카 LNG 매장, 그죠? 잠재력 확인, 한국 대표단 사업 현장 시찰. 자, 이게 나온 거예요. 보시게 되면, 자, 방문 결과 정리해서 새 정부에 보고 지침받아 사찰단 등 다음 단계로 진행하겠다. 알래스카 원유 송유 파브로. 이게 알래스카 프로젝트. 사실 이 부분이 지금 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냐면요. 한화오션이 보유한 사업부 중에서 우리가 조선 사업부도 있지만 두 번째 방산 사업부도 있죠. 군함을 만들어야 된다.
근데 지금 1번과 2번은 물량에 대한 부담감, 즉 다른 조선주도 오르고 방산 관련주도 오르고 오르지 못했어요. 근데요, 쇄빙선 하나만큼은 일단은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반등에 대한 부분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월요일 타점 같이 한번 잡아볼 건데 왜 쇄빙선이 중요하냐? 쇄빙선이라는 게 뭐죠? 알래스카의 얼음을 깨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과거에 대우조선의 사명을 가졌을 때를 기억하세요? 잠수함 잘 만들어요. 잠수함. 요것 때문에 지금 방산으로 속한 거예요. 두 번째는요, 쇄빙선. 세 번째는요, 과거에 셰일가스 기억하세요? 최근에 아마 기억하시지만 모멘텀이 작용했던 거 뭐죠? 맞아요. 파는 거 잘 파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시추한다라고 했을 때 제가 이 한화오션 이야기하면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슬쩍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죠? 요런 부분. 결국은 뭐냐면 여러 가지 사업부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번만큼은 쇄빙선 이슈로 움직일 수 있는 반등, 이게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폭에 대한 부분이 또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것처럼 이런 부분이 행사될 거다. 요 정도는 아닐 것 같다 이거죠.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걸 한번 예를 들어보고 싶어요. 우리가 사실 두산에너빌리티와 이 한화오션은 용호상박이었습니다. 왜 그러냐? 12월 24일에 시장의 주도주였고요. 근데 여기서 딱 실적 나오면서 어떤 현상이 나왔죠? 실적 나오면서 빠져요. 예, 신기하게도 실적 나오면서 빠져요. 그죠? 근데 잘 보게 되면 한화오션이 여기서 실적 발표 나오고 나서 4월 28일 빠졌죠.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를 보게 되면 역시나 4월 28일 이후에 5월 2일자 실적이 나오면서 빠집니다. 그리고 체코 원전과 관련된 부분이 빠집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얘는 이렇게 끌어올리죠. 이게 원전으로 움직인 게 아니죠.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은 제가 오랫동안 커버리지를 도와드리고 있지만 얘는 원전 사업부와 즉 원전으로 바라보는 하나와 여기서 여기까지 움직인 거 뭘로 움직였다고 했어요? 예? LNG. 역시나 가스터빈. 이게 공통된 거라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이 영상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한화오션이든 두산에너빌리티든 같은 시장의 주도주 맞아요. 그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얘는 치고 나가죠. 그럴 때 제가 했던 말이 뭐였죠? 이거 다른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여기까지 올랐던 부분에 대한 부분은 원전이 아닌 뭘로 움직였다? 바로 가스터빈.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말씀드렸죠. 그러면 한화오션을 우리가 지금 LNG 쇄빙선으로 본다고 한다면 LNG 관련된 부분을 봐야지 조선 쪽 사이클 이상한 대로 건드리면 안 되죠. 그래서 오늘 중소형주를 선물로 하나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최근에 제가 이 주식타짜 안교수 10억 만든 경제 채널을 통해서 뭐 한화오션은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사야 되는 구간, 요 구간이었죠. 4월 7일. 자, 이때 시장에 급락 사건이 나왔을 때 같이 볼게요. 사야 되는 이유와 근거를 제시해드리면서 우리가 이 부분에서 흔들리지 말고 버팁시다라고 했었죠. 요거 여기네, 여기. 4월 3일 한화오션 유지하자. 바닥에 저희는 66,000원 요 부분에서 매수한 거는 털리지 맙시다 라고 해서 말씀드렸어요. 64,000원대에 산 것도 그대로 유지해보자. 근데 왜 제가 여기서는 실적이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공격적인 매수를 하지 말라고 했죠? 과거에 있었던 요 부분을 말씀드렸죠. 과거에 실적 발표 나오고 나서 미리 올랐고 주가 훼손을 이끌었다. 이때 산업은행의 블록딜 이 사건 암시하는 글이 있었다. 그래서 이런 주가 조정을 이끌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렸죠. 그러다 보니 다른 조선주 다 오른다? 얘만 안 온다. 그래서 지금 주식타짜 안교수 한화오션 제일 현실적으로 분석을 했는데 오늘 오랜만에 한번 영상을 제작해 달라는 제가 요청을 받아서 영상 제작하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실 거죠? 댓글로는 긍정이라고 한번 댓글 달아보시죠. 왜? 긍정적인 사고는 긍정적인 결과물을 발생시키긴 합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당장 이런 급등을 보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말고 뭘 해야 되냐? 중소형주를 거래할 수 있어야 된다. 다른 이야기 하는 것 같지만요. 똑같아요. 대형주에 대한 부분에서 사이클에서 뭔가 우리가 참조할 수 있는 지표를 가지고 거래를 할 수 있어야만이 여러분들이 뭘 할 수 있다? 버티고 갈 수가 있거든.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말씀드렸지? 한국카본. 이게 1차적으로 제가 4월 1일자에 무조건 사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그죠? 그리고 동성 화인텍. 자, 요걸 좀 말씀드렸죠. 그리고 최근에는 LNG 관련된 부분을 두산에너빌리티와 같이 말씀드리면 성광벤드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한가를 좀 여러분들이 증명해달라는 이야기. 사실 증명이란 게 그렇게 필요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만 참여하셨던 분들 알겠지만 한국카본 4월 1일자였을 겁니다. 한국카본. 제가 한국카본 여기죠. 무위험 수익거래. 무위험 수익거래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어요, 여러분들? 처음 들어봤던 분들도 꽤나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찔러 넣을 때 찔러 넣는 것이다. 찔러 넣을 때 찔러 넣는 것이다. 선수들은요, 항상 찔러 넣을 때 찔러 넣는 거예요. 한국카본 인증. 제가 이거 무위험 수익거래라는 말을 분명히 썼는데 찔러 넣을 때 또. 자, 한국카본 2025년 4월 1일자 한국카본 얘기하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뭐 이미지로 이렇게 누가 수익률도 한번 올려주셔서 제가 이때 지금 포트에 아직 있습니다. 그리고 동성화인텍, 그리고 동성화인텍.
인텍. 동성화인텍도 보게 되면 한국카본과 동성화인텍 묶어서 볼게요 라고 해서 말씀드렸죠. 수요일부터 커버리지 했던 종목입니다. 그죠? 동성화인텍, 한국카본. 즉 분위기로 조정받은 한국카본 이런 것들은 우리가 뭘 해야 된다? 조정에 사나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최근에 포트폴리오를 제시해드렸던 걸 보게 되면 아직까지도 유효합니다. 자, 볼게요. 요 부분 6월 5일자의 포트. 자, 6월 5일자에 구독자 여러분이 보내주신 포트입니다. 자, 볼게요. 뭐 D&D 파마텍, ABL바이오, 티움바이오, 성광밴드, 산일전기, 그 다음 뭐야, 두산, 뭐 올릭스, VT, 화장품 업종도 좀 포트폴리오에 담아줬고, 동성화인텍이죠. 22,971원에 담아드린 거죠. 그리고 펩트론 뭐 있다. 이렇게 좀 담아드렸어요. <clears throat> 이게 지금 6월 5일자에 우리 편입이었고요. 그래서 포트라고 한번 좀 검색을 해볼까? 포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면 5월 달에도 제가 포트폴리오 좀 짜드렸던 부분이 있었을 텐데 5월 20일 자 봅시다. 언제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지금 보여드렸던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은 그렇게 썩 좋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포트폴리오는 시장의 산업군들, 시장의 흐름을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오르기 전에 우리가 편입하는 자세가 필요할 겁니다. 라는 표현을 해드렸는데 같이 쭉쭉 내리면서 봐볼게요. 포트폴리오. 이게 딱딱 검색하게 되면 이게 이름으로 검색했을 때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자, 포트폴리오. 자, 여러 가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 같이 볼게요. 같이 볼게요. ABL 바이오도 와 119% 말이 아니네. 이렇게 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수익 난 것들 제가 여기서 올려드렸는데 요게 언제 날짜지? 5월 27일이네요. 자, 볼게요. 5월 27일. 요거 좀 적어놔야겠다. 이거 수정하면 되더라고. 5월 같이 보는 김에 5월 27일 포트. 자, 요렇게 해놔야 이게 검색이 되더라고. 같이 볼게요. D&D 파마텍, APR 좀 수익률이 줄어든 종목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여기 보시게 되면 뭐 한국카본 뭐 이런 것들. 그죠? 여기에 동성화인텍도 있었어요. 같이 볼게요. 한국카본. 지금도 현재 포트폴리오 변동가 없어요. 한국카본, 펩트론, ABL바이오, 산일전기, 올릭스. 올릭스는 이제 뭐 20%로 줄어들었더라고. 한번 좀 바꿀 거예요, 포트폴리오. 이걸 사자는 게 아니야. 성광밴드. 봐. 여기서 지금 12.5%였죠? 언제였죠? 이 전에 있는 아예 편입하기 전에 이게 5월 27일이었죠? 5월 27일. 그죠? 근데 지금의 수익률은 몇 프로예요? 동성화인텍 볼까요? 동성화인텍 볼까?
동성화인텍. 자, 20.93%죠. 자, 일단 포트폴리오 요걸 꼭 따라하라는 건 아니고 새롭게 제가 포트폴리오를 짜드리는 걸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반드시 여러분들 공부 채널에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은 제 도움이 필요하다. 나는 포트폴리오를 좀 구성하는 것도 필요하고 한화오션을 보유하는 과정에서도 뭐죠? 추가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거래해보고 싶다. 그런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상당히 나이는 010-8345-3409입니다. 자, 이 부분으로 한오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링크 주소 발송해 드릴 거고 포트폴리오 한번 짜드릴게요. 제 도움이 필요하시다고 한다면 어떤 것든 질문해 주십시오. 알죠? 자, 우리가 사실 그 시장을 바라볼 때 여러 가지 보이지 않는 손들이 존재한다. 이 말씀을 많이 드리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 자, 봐요. 우리 한화오션 갈 때는 무진장 갈 때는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하면서 안 사요. 폭락하면 겁나요. 오르면 사고 싶어요. 근데 조정받으면 계속 매집을 해요. 이 매집이 있는 이 구간대를 가만히 보게 되면 어떤 것들은 그 구간대에서 미치도록 움직입니다. 근데 반대로 많이 올랐던 종목들 중에서도 위에서 조정받는 종목들이 생기는 건 섹터에 대한 이동이죠. 그러면 결론을 지어드릴게요. 뭐 어쩌란 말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오션에 대한 주가는 어떻게 될 것 같다는 소리입니까? 라고 했을 때 반등은 준다. 월요일에. 그러나 윗방향으로 트는 이런 V자의 드라마틱 상승은 지금은 아니다 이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중소형주, 동성화인텍, 한국카본 이런 종목들 시장의 룰에 의해서 움직인다고 한다면 제2의 종목들을 거래하면서 여러분들 수익률을 어차피 여러분들이 여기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수익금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사상 신고치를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010-8345-3409입니다. 자, 이 부분으로 한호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링크 주소 발송해드리고 중소형주들 라이브를 통해서 많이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로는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되면 여러분들 항상 중요한 건 뭐죠? 긍정적인 결과물을 발생시킵니다. 궁둥이가 무거워야 되는 건 맞지만 때로는 궁둥이를 좀 가볍게 하는 것도 중요해요. 자, 왜냐? 궁둥이를 가볍게 한다는 건 뭐냐면 내 궁둥이가 여기에 있지만 안 팔 거니까 만일에 그 궁둥이를 슬쩍 다른 쪽으로 넘어가는 거. 왜? 여러분들이 여기에 몰빵돼 있진 않을 거 아니에요. 됐죠? 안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이브 들어오세요.